예, 오늘 들어온 제품 보여드릴게요. 음, 신상품은 안 들어왔고요. 이거는 toolbox, 팩아웃, 음, 배터리, 렌치 세 개, 십이, 에프아이더블유에프 십이, 이분의 일짜리 엠 십이 볼트. 음, 가벼워서 이거 많이 찾습니다. 인기 상품이에요. 이거 서치라이트, 음, 또 시골에서 많이 찾는 제품입니다. 툴박스, 그리고 아, 이거는 음, 예초기, 이거는 attachment고요. 오늘은 음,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. 음, 이거 들어온 건데 삼 킬로와트입니다. 사용해 보니까 좋아요 이게. 근데 많이 먹죠 전기를. 오늘 이렇게 입고가 됐습니다.